네, 언소주입니다. 이번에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 메디슨 라운더스 화이트의 꿀팁을 알려주기 위해서 이제 이 동영상을 어, 찍습니다. 어, 이거는요, 메디슨 종류의 카드는 다 있는 것 같아요. 그게 뭐냐면 어, 요런 겁니다. 일단 한번 보세요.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. 몇 번 섞을게요. 네, 됐습니다. 자, 이제 제가 어, 예언의 카드를 한번 넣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, 그 다음에 이제 관객님이 카드 한 장을 뽑아줄 겁니다. 스톱 한번 해주세요. 스톱. 네, 요 카드입니다. 자, 요 카드 바로 고르셨는데요. 요 카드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보면은 네, 구클로버네요. 예, 그럴 줄 알고 제가 구클로버가 나올 줄 알고 여기에 어, 준비했습니다. 자, 이 카드는 바로 요 카드입니다. 맞죠? 아니라고요? 끝까지 끝까지 봐주셔야죠. 네, 요, 이쪽에 뭐라고 적혀있는지 한번 봐주세요. 네, 구클로버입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이렇게 하는 마술인데요. 어, 이거는 정말 쉽습니다. 어, 일단은 이 마술을 하고 싶으면 이제 구클로버랑 조커를 가지고 있으면 됩니다. 자, 이제 근데 조커가 어, 메디슨 딜러 어드네스 그린을 제가 가지고 있는데요. 그 카드를 보면은 K 다이아의 손에도 어, 구클로버가 써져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그런 마술을 연출시킬 수 있고 이제 조커 카드 넣어놓고 이제 마술을 시작하는 겁니다. 구클로버는 맨 위에 놔주세요. 자, 어떻게 연출하느냐는 이제 여러분들이 잘 활용하셔야죠. 자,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스톱하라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스톱하면 이제 중지, 약지, 새끼로 카드를 뺍니다.
네, 그 다음에 이제 내려놓고 이 카드를 보여주는 겁니다. 자, 구클로버가 나왔습니다. 구클로버가 나왔죠. 저는 그럴 줄 알고 이제 어, 제가 카드를 준비했습니다. 하는데 이건 조커죠. 근데 여기 구클로버가 있어요. 그러니까 어, 네, 저는 바로 이 카드를 골랐습니다. 맞죠? 감사합니다. 이러면 아니잖아요. 조커인데요. 에이, 끝까지 보셔야죠. 하고 쭉 보여줍니다. 보여주면 이제 네, 이렇게 구클로버가 보이게 됩니다. 그러면서 이제 땅 하고 끝나는 겁니다. 어, 요런 마술을 연출시킬 수가 있고요. 어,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마술을 연출시킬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러면 저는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